안녕하세요. HEAVEN IN THE BREAKIN의 비보이 훌리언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랜만에 windmill <laughs> 열 바퀴 인증 비보이 사진 지금 대기 중입니다. 아, 제 영상을 보고 이제 기본 프리즈를 만들어 온 상태에서 개인 레슨을 지금 약간 반년 정도 했고, windmill 연타는 진작에 뚫었는데 이 안정성 문제로 약간 고생을 하다가 이제 열 바퀴가 항상 될 것 같아갖고 대기를 하고 있는데, 일단 먼저 열 바퀴 한번 보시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와, 프리즈까지 하시네. <laughs> 어쨌든 이렇게 또 오늘 인증을 성공을 해버렸습니다. 드디어 열 바퀴를 뚫었는데, 자, windmill 처음 연타 뚫렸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?
좋았습니다.
<laughs> 그럼 windmill 연습할 때 제일 힘들었던 거?
어깨가 좀 많이 아팠습니다.
어깨? 근데 어깨가 양쪽이 아파요? 아니면 한쪽만 아파요?
다요.
양쪽 다 아팠어요? 아, 양쪽 다 아픈 경우는 그 타점이 높아서 처음에 연습을 잘했기 때문에 양쪽이 다 아픈 거거든요. 낮으면 여기가 아프거나 이제 골반이 아프거나 보통 그렇게 됩니다. 자, windmill 지금도 제 강의 최다 조회수가 이제 windmill인데, windmill 집에서 독학으로 열심히 연습하는 분들 있을 거란 말이에요. 자, 그분들이 혹시 주고 싶은 팁이 하나 있다면?
그냥 하세요.
<laughs> 네, 저는 오늘도 windmill 공장장 돌리고 있고, 제 강의는 잘못된 게 없습니다. 못하면 다 여러분들 잘못이에요. <laughs> 여러분, 어쨌든 이렇게 또 저는 계속 취미로 비보이를 할 수 있게 어, 기술 하나 뚫릴 때마다 이렇게 인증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